계속해서 경제 관련 소식 이어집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추진하고 있는 4조 달러 규모 초대형 지출안이 인플레이션을 유발할 것이라는 일각의 우려를 재닛 옐런 재무장관이 일축하고 나섰습니다. 옐런 재무장관은 어제 NBC 방송의 Meet the Press에 나와 바이든 대통령이 내놓은 미국 일자리와 그리고 가족계획 지출안은 향후 8에서 10년에 걸쳐 상당히 고르게 분포돼 있기 때문에 인플레이션 우려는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녀는 연방준비제도가 인플레이션을 주시할 것이라면서 인플레이션이 문제가 될 것으로 생각하지 않지만 만일 문제가 된다고 하더라도 해결책을 갖고 있다고 자신했습니다. 이어 옐런 재무장관은 바로 이것이 바이든 대통령의 지출 계획안이며 우리 경제를 보다 생산적이고 공정하게 만드는 데 필요한 역사적인 투자라고 강조했습니다. 옐런 장관은 바이든 대통령의 법인세 인상과 또 1% 미만 극부유층을 대상으로 한 부자 증세 계획에도 찬성의 뜻을 표했는데요. 그녀는 우리는 허점을 해소할 법인세 과세 시스템 변경을 제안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옐런 장관과 바이든 대통령이 재원과 관련된 내용이 포함되지 않은 의회 법안을 받아들일지는 예측하지 않았지만 바이든 대통령은 영구적인 지출 증가에 대한 자금이 마련돼야 된다는 점을 명확히 했고 자신은 이에 동의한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